사도행전 28장 1절로 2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구조된 후에 안즉 그 섬은 멜리데라 하더라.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당시 세계의 서울이라고 할 수 있는 로마에 가기를 간절히 바랬습니다. 로마서에 기록하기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고 하였지요. 로마 구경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로마에 복음 전하기를 원하였습니다. 하지만 로마로 가는 길은 멀고 험했습니다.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올라온 바울은 극렬 유대인들에 의하여 로마군에게 체포되었습니다. 로마 총독부가 있는 해변의 가이사랴에 2년이나 구금되어 있었죠. 총독 벨릭스는 바울에게 죄가 없는 것을 알면서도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구류하여 두었습니다. 바울은 새로운 총독 베스도가 부임한 후에야 로마에 가서 재판받기를 청구했습니다. 그렇게 바울은 로마로 가기로 결정되었습니다. 바울과 몇몇 죄수는 황제 부대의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에게 넘겨져 로마로 향합니다. 아직 재판받지 않은 미결수, 그러나 재판을 받아야 하는 죄수의 신분으로 백부장에 의하여 로마로 호송되었습니다. 바울 일행이 탄 배는 순풍에 돛단 듯이 출발하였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유라굴로라는 폭풍에 휘말렸습니다. 바람을 맞서서 갈 수 없으므로 체념하고 떠밀려가기 시작했습니다. 폭풍에 몹시 시달리고 있었는데 선원들은 짐을 바다에 내던졌고 자기네 손으로 배에 장비마저 내버려야 했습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거센 바람만 심하게 불었으므로 살아남으리라고 하는 희망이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오랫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였죠. 그때 바울이 말합니다. 이제 나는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기운을 내십시오. 이 배만 잃을 뿐 한 사람도 목숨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바로 지난밤에 하나님의 천사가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반드시 황제 앞에 서야 한다. 보아라, 하나님께서는 너와 함께 타고 가는 모든 사람의 안전을 너에게 맡겨주셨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힘을 내십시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 믿음이 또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어떤 섬으로 밀려가 닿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14흘째 밤이 되었을 때 바울 일행은 아드리아 바다에 떠밀려 다녔습니다. 날이 새어갈 때 바울은 모든 사람들에게 음식을 먹으라고 권합니다. 사람들 앞에서 바울이 음식을 먹자 사람들이 모두 용기를 내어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 배에 탄 일행은 모두 276명이나 되었습니다. 276명. 사람들이 음식을 배부르게 먹은 뒤에 남은 식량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했습니다. 날이 새니 어떤 땅인지 알 수 없지만 모래밭이 있는 항만이 보였습니다. 배를 거기로 몰아 해변에 대기로 작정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로마로 향하던 바울 일행은 큰 풍랑을 겪고 드디어 멜리데 섬에 올랐는데 그 섬의 원주민들이 그들에게 어떻게 하였습니까? 2절 말씀입니다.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로마로 향하여 가는 바울 일행은 14흘 동안이나 함께 풍랑에 떠밀려 다녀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계셨기 때문에 담대하게 위로와 안전을 선포하고 그들 앞에서 떡을 먹을 수 있었지만 육체적으로 지치지 않은 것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을 로마로 데려가시는 길은 멀고 매우 험했습니다. 바울 일행은 바다에서 안전하게 목숨을 구한 뒤에야 비로소 그곳이 멜리데, 오늘날의 몰타섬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몰타섬은 이탈리아 시칠리아 남쪽 98km 지점에 있는 섬입니다. 전체 길이가 약 29km, 너비가 약 15km 정도입니다. 주전 천년 전부터 페니키아인들이 이주해서 식민지로 건설했습니다. 주전 218년에는 로마가 카르타고 전쟁 초기에 이곳을 점령하여 식민지로 삼았습니다. 로마의 많은 퇴역 군인들과 그 가족들이 이주하여 정착했기 때문에 이 섬은 상당히 번영을 누렸습니다. 멜리데라는 이름은 페니키아 사람들이 붙였는데 피난처, 피난처라는 뜻입니다. 바울 일행이 풍랑 끝에 피난처를 얻은 곳이 멜리데라는 피난처라는 뜻이라고 하니 또한 신기합니다. 바울은 이곳에서 3개월 동안 머물게 되는데 오늘 말씀은 섬에 막 도착해 할 당시 내용으로 섬의 원주민들이 그들에게 특별한 친절을 베풀어 주었다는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원주민이라는 말은 본래 말이 거칠고 무례한 사람을 가리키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바울 일행에게 전혀 그렇지 않았지요. 그들은 오히려 동정심을 가졌습니다. 동정한다는 말은 사랑한다는 말과 사람이란 말이 합쳐져서 되어졌는데 사람을 사랑하는 친절을 베푸는 것을 가리킵니다. 인류애나 자비심이나 친절을 뜻하게 됩니다. 멜리데 원주민들은 밖에 사람들이 볼 때 야만스러워 보였지만 오히려 보편적 인류애로 낯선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었습니다. 우리는 세상 모든 사람에게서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을 베풀어야 하는데 그 방법은 여러 사람들에게서 매우 다양하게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사람들에게서 이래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것도 배워야 하지만 이렇게 사랑을 베풀어야 한다는 것을 배우는 것, 이것이 바로 유연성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에게서 반드시 배워야 할 것이 있지만 사람들이 말할 때에 야만이라고 불리는 이 멜리데 주민에게서도 사랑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세상에서 배워 주님의 이름으로 세상을 섬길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세상 사람들에게 영혼의 피난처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지친 많은 사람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 피난처, 쉼터를 얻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멜리데 주민이 바울 일행에게 특별한 동정을 베풀어 불을 피워 영접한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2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이렇습니다. 비가 오고 날이 참에. 비가 오고 날이 참에 원주민들이 우리에게 특별한 동정을 하여 불을 피워 우리를 다 영접하더라. 아주 매우 당연한 이야기를 드립니다. 바울 일행이 멜리데에 상륙했을 때는 그들이 불을 피워 영접해 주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멜리데 섬에 상륙한 276명은 모두 물에 흠뻑 젖어 있었기 때문이지요. 그때는 1월경으로 추정됩니다. 그것도 겨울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곳만큼 춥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그곳도 겨울은 겨울입니다. 1월에 비가 내리는 이른 아침에 낮은 기온으로 인해 바울 일행이 추위에 몹시 떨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절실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체온을 높이기 위한 따뜻한 불이 아니겠습니까? 물에 흠뻑 젖고 추운 날씨에 체온을 올리는데 가장 필요한 것이 따뜻한 불입니다. 그래서 멜리데 주민들은 우선 불을 피워 그들을 따뜻하게 해주었습니다. 이것을 가리켜 특별한 동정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평범하지 않은 친절을 보여주었습니다. 낯선 사람들 사이에 절대 흔하지 않은 특별한 친절을 구체적인 행동으로 보여주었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즉, 적절한 도움을 주었다는 것이지요. 꼭 필요한 것을 제공해 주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할 것입니다. 섬 사람들이 바울 일행에게 특별한 친절을 베풀어 줬는데 그것이 바로 따뜻한 불을 피워서 맞아준 것이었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요.
비가 내린 뒤라 날씨가 추웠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멜리데에 거주하는 원주민들은 헬라 사람들이나 로마 사람들로부터는 야만인 취급을 받았지만 그들의 행위는 신사적이었고 매우 적절했다는 것입니다. 한여름에 뜨거운데 불을 피워서 대접했다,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추운데 시원한 냉수를 대접했다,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들은 배가 난파를 당해 그 섬에 표류해온 276명의 낯선 사람들이 추위에 떨고 있기 때문에 불을 피워 따뜻하게 영접을 합니다. 지금 막 바다에서 구사일생으로 헤엄쳐 나온 그들에게, 온몸이 젖어 있는 그들에게 거기에 비까지 내리는데 오죽 한기가 들었겠습니까? 여기에서 아주 당연한 일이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우리 지역에 정말로 필요한 것을, 물론 영적인 필요가 가장 절실한데 이 영적인 필요와 함께 이 지역에, 우리 교회가 있는 이 지역에 이들을 섬길 수 있는 것이 무엇일지, 영혼의 갈증과 함께 그 사람들의 필요에 다가가기 위한 기도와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스코틀랜드 한 가정의 표어는 봉사하기 위하여 구원을 받았다. 봉사하기 위해 구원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이 한 가정의 표라고 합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섬기기 위해서라는 말이지요. 우리가 고침을 받은 것은 섬기기 위해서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일어선 것은 섬김을 위해서이기 때문입니다. 섬기는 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 2월의 주제는 유연성입니다. 다른 사람들에 의하여 야만인이라고 불리우는 이 멜리데 사람들에게서도 배워야 합니다. 전혀 이빨이 튼튼하지 못한 분들에게 맛있는 고기라고 질긴 고기를 대접하면 그것은 적절하지 않죠. 적절하게 하는 것, 이것이 유연성입니다. 예수님께서 주님이시자 선생님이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시대와 우리의 주변 사람들에게 가장 적합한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그것을 섬김으로 그들의 영혼까지 구원하는 교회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열나흘이나 바다를 헤매고 풍랑을 만나고 바다에 뛰어내린 다음에 겨우 바닷가에 도착한 그들에게, 추위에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체온을 높이는 불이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의해서는 야만이라고 불리우는 그들이 오히려 적절하게 대응했던 것을 우리로 배우게 하시되, 영혼 구원을 위하여 사람의 마음을 얻기 위해 사람들의 배도 채워줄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 월요일입니다. 이 한 주간 이제 2월을 마무리하고 3월을 맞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일터, 사업장 잘 마무리하고 3월을 맞을 수 있게 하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 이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고 이 땅의 평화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계의 평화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로 이 시대를, 이 지역을 적절히 잘 섬길 수 있게 하옵소서. 이제 대한민국 4월, 정말로 대한민국이 필요한 것을 잘 섬길 수 있는 일꾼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주님이신 예수님을 닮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지역의 필요를 더 잘 섬기게 하옵소서. 섬긴다는 이들이, 국민을 섬긴다는 이들이 진짜 섬길 수 있게 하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